이미지와 통계로 세상을 알아가는 본격 트렌드쇼 원더우먼과 슈퍼맨의 원수의 트렌드 이 부가 시작됐습니다.
트렌드. 네. 와우.
와우! 우리 일 부에서 우리 눈팅 랭킹쇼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네.
삼 위 무엇이었을까요?
네. 정답.
정답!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 스트레스.
스트레, 스트레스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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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래도 술은 스트레스 받아서, 근데 스트레스 받아서 술 드시면 여러분 다음날 많이 힘들어요.
네. 건강에 안 좋다 그러죠? 네.
웬만하면 일, 이 위 쪽으로 술을 드시는 것도.
또 한편으로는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을까요? 술을 마시게 되는.
그니까 사는 게 많이 힘드니까.
힘내자!
예, 힘내자, 아자아자.
아자아자! 아자아자!
자, 아주 이제 집중적으로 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될 텐데요.
네. 네.
우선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우리 술 마시는 연예인들 누가 있을까?
음. 궁금하면 오백 원.
예. 에? <laughs>
<laughs> 자, 술 마시는 연예인 궁금하시죠?
네.
예. 아, 근데 예상했던 인물들도 있는데 의외의 인물들도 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가장 연예인 주당으로 소문난 사람은 지상렬.
지상렬 씨요?
그럼요.
어, 나 직접 봤는데 별로 못 마실 것 같던데.
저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 진짜.
예, 아마 숨어서 많은 술을 드시는 것 같아요.
얼마나 드십니까?
글쎄요, 컨디션이 좋으면 무려 소주 서른두 병을 드신다고 알려져 있어요.
서른두 병?
예, 서른두 병.
삼십이? 혼자.
아마 우리 원더우먼 원하시는 치사량일 것 같아요.
말짱하게. 네. 네. 아, 대단하십니다, 지상렬 씨.
예, 지상렬 씨 말고도 김제동, 신동엽 술을, 예, 연예계에 소문난 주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그분들도 그럼 한 스무 명, 스무 병 정도? 와, 대단하시다. 와우.
강호동 씨도 있고요.
와, 대단하시다.
또 궁금한 건 남자 연예인뿐만이 아니라 여자 연예인들.
여자 궁금합니다.
자, 우리가 정말 여자 대장부, 대장, 아, 알려져 있죠.
이효리.
또 코요태의 신지, 또 아시아의 별, 날 보아, 날 보아, 보아가.
아. 보아가 그렇게 술을 몇 병이나요?
어, 글쎄 그거는 제가 만나보질 못해가지고, 네, 제가 다음에 꼭 한잔하면, 네, 날 보아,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통계로 준비를 하셨어야지 이거 어떻게 되신 겁니까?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 술 마시는 사람들, 연예인들 보면요, 좀 이런 이미지 있는 것 같죠. 그 술 잘 마시는 연예인 하면 왠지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 왠지 술을 잘 마셔.
음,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예.
그럼 보아? 어, 되게 어려운 연예인 같았는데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술을 좀 잘한다 하면은 그런 이미지 보완이 되긴 하네요.
그러니까요.
예.
소주 광고나 그래서 맥주 광고를 한 연예인들이 더 친근하게 느끼신다 그러잖아요.
맞아, 더 많이 친근하게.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미지상으로. 네.
술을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요, 그 술을 마시고 자기 절제를 잘하는 연예인이 진짜예요.
음. 맞습니다.
그죠? 지금까지 말씀하셨던 모든 연예인은 술 마시고 실수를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누구를 패거나.
아니, 우리가 못 봤을 수도 있죠.
아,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그럼 에이, 설마.
네. 아니, 술 마시고 사고 치는 연예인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제는요, 드라마 출연으로 나와야지 뉴스에 출연하는 연예인 노노노노노.
안 됩니다. 네. 음, 멋지다, 멋지다.
네. 네.
예.
정치인들도 문제예요, 사실은.
정치인들 왜요?
막 술 먹고 뽀뽀하고 포옹하고 이러면서 아, 내가 이렇게 스킨십이 좋은 정치인이야 이러고 있는데, 자, 술 잔뜩 드시기 전에 정치를 제대로 하는 정치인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뽀뽀한 연예인들, 아, 아. 네, 그리고 아니, 그 스킨십까지는 좋은데 그리고 나서 너무 빨리 헤어지셔서 그게 좀 그랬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이번엔 이제 본격적으로 술 어떻게 먹고 어떻게 놀고 어떻게 배우는지 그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술, 도대체 어떤 술들이 있습니까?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선호한 술.
가장 선호하는 술.
음, 선호하는 술.
자, 짜자잔 나왔습니다.
네. 짜자잔.
맥주였습니다.
맥주.
역시 맥주네요.
아, 맥주네요.
가장 우리가 이 편하게 마실 수 있는 술, 이게 맥주인 것 같아요.
그쵸. 편하게 마시는 술. 조금은 만만하다고 느껴지는.
편의점에서. 아이, 그럼요. 이게 저 정말 이 딱 갈증 날 때 탁 한 잔에 이 맥주, 이게 또 죽여주는 거거든요.
예, 맞아. 편의점에서도. 맞아요, 맞아요. 아, 대단하시다.
그 다음에 또 소주.
예. 소주.
이게 정말 인생의 해안이 쓰려져 있지 않습니까?
네.
십칠, 예, 소주라면 역시 한 십칠 도도 약해요.
서민의 술. 네.
십구 도 이상 술. 네, 알겠습니다.
이십사 도 이상. 네.
너무 하시는군요. 막 나가시네요. 그래서 이 맥주와 역시 소주를 섞은 소맥, 그 다음에 와인, 뭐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가장 좋아하시는 게 이 일, 이 위를 섞으신 거죠?
와인. 아니, 뭐 전 다 좋아하네요. 저도주. 아니, 저도주 싫어요. 네. 양주.
아, 뭐 제가 무슨 술을 좋아하는지 좀 물어볼 때가 된 것 같은데.
네, 좋아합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뭘 좋아하시죠?
저는 센 소주, 센 술, 센 술.
센 술. 네.
도수 높은 거, 이십사 도 이상.
세게, 세게 맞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아, 이게, 어, 운동은 하시면 이제 궁금한 게, 근데 네, 맥주를 마시는 사람들, 또 소주를 마시는 분들, 또 와인을 마시는 분들, 다들 그런 분들을 바라볼 때 이미지가 다를 것 같거든요.
아닙니다. 아, 저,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네. 뭐가? 네.
어떤 이미지일까요?
그쵸. 예. 제가 센 소주를 좋아한다고 하니까 어떤 이미지인가요?
네. 네. 세네요. 네.
<laughs> 아, 그 이미지라는 게 사실은 약간은 편견일 수도 있는데요.
세네요. 네. 네.
우리가 맥주를 좀 마신다 그러면 조금 만만하다라는 느낌을 갖게 하긴 하는 것 같아요.
아.
아까 편의점에서도 마시고.
네네. 특별하지 않다. 네, 아, 어.
특별하지 않다. 하지만 그 평범함이 또 괜찮은 이미지를 주는 것 같고요.
음, 음.
소주 하면 우리 포장마차에서 마시는 소주, 우리 샐러리만 생각나죠.
아, 역시 소주는 포장마차예요.
아, 정말 거기서 저희, 네, 우리 그때 같이 했었나요?
아줌마, 이거 잔치국수. 예, 예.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서로? 예, 그 소주 서민의 이미지가 있는 것 같고, 와인 사실은 예전에는 조금 왠지 수준이 있을 것 같다.
네, 네. 그러네요. 음, 네.
그리고 공부를 해야만 마실 수 있는 술인 것 같다라는 거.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물론 요즘에는 좀 보편적이 돼서 와인도 이제는 조금 만만해지지 않았나.
음. 그러면 어떤 술을 마시느냐에 따라서 이미지를 다르게 연출할 수 있네요.
네. 그쵸. 그래서 너무 차가워 보이거나 다가서기 좀 어려워 보이시는 분들이 어, 내가 좋아하는 거 소주야 라고 하면 그분을 바라보는 이미지가 좀 달라지고요.
네. 네. 음. 아.
우리 슈퍼맨 소맥 좋아해 하면 아, 그럴 줄 알았어.
네. 센, 센술 한잔 하시죠.
<laughs> 네.
소주 한잔 하시죠. <laughs> 네.
네. 네, 센스로 한 잔.
아니 근데 우리 너무 술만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네. 그렇죠. 술에서 따라 빠지지 않아야 되는 게 뭡니까?
네. 네. 역시 슈퍼맨이 가장 좋아하는 안주빨.
안주입니다. 안주. 음.
슈퍼맨 하면 또 안주빨입니다.
안주. 네. 술 얘기하니까 제가 오늘 많이 딸리네요.
네.
네, 많이 딸리고요.
네. 은하 씨가 좋아하는 안주는 네, 예, 예.
네. 제가? 제가 좋아하는 안주요?
궁금, 궁금해요, 제가.
저는, 음, 술자리에 나오는 그 모든, 아, 술자리에 나오는 모든 안주는 다 좋아합니다.
음. 제가 꼭 기억을 해두려고요. 네. 네.
네, 근데, 어, 저는 좀 그 까칠하기 때문에 술 종류에 맞는 안주가 나올 때, 뭐 석계를 마실 때는 좀 약간 따끈따끈한 게 나오고, 소주가 먹을 때는 뭐 순대 막 이런 거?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약간 뭐 진상 이런 거 아니시죠?
삼겹, <laughs> 아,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그러면서 막 안주빨 세우고.
예.
네.
네, 아, 안주.
아, 그나저나 우리도 우리지만, 자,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술을 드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대한민국의 대표 안주 뭘까요?
네. 안주 뭐가 있을까요?
자, 공개합니다. 나는 이 안주를 좋아하는데 넘어가, 넘어가 버렸네요.
어? 수제 맥주가 나오는데요? 넘어갔네요. 네.
네.
아, 그 뒤에 거 준비가 안 됐나 봐요.
준비가, 네.
<laughs>
이건, 이건 우리가
작가님 교체토록 하겠습니다.
교체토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작가님 교체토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안주가 있나요? 자, 기억을 한번.
다음번에는, 다음번엔 다른 작가님을 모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보실 수는 없지만 다른 작가분이십니다.
우리 셉니다.
네, 가장 좋아하는 게 삼겹살.
어, 그래, 소주에 삼겹살.
그럼요. 소주에 삼겹살이죠.
예.
지글지글 이렇게 구워지는 그 삼겹살.
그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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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다음에 뭐 김치찌개, 또 치킨, 아 치맥.
김치찌개랑도 소주 맛있죠. 치킨하고 맥주.
이게 치맥의 유혹을 또 우리가 못 이기거든요.
되게 궁합이 잘 안 맞는다고는 하던데.
그러니까요.
예.
여하튼간에 화면이 없으니까 빨리 좀 넘어가요.
아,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안주가 대표 안주입니다.
예, 이런, 예, 근데 너무 기름기 많고, 나중에 제가 오징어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왜 배고프게 왜 이러세요?
오징어도 좋고요. 오징어야. 골뱅이 소면이야.
아, 진짜 아, 저 완전 좋아요.
아니 소면사리 좀 추가해줘요. 너무 좋아하죠.
아, 전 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주를 좋아하는데요.
그럼요. 네.
그 제가 요즘 운동을 시작했는데 그 운동 왜 시작했냐면 어, 이, 아, 정말 안주 때문에, 안주 때문에 이, 어, 정말 이게 정말 슈퍼맨처럼 되게 생겼더라고요.
음, 라면 땅도 좋은데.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 나트륨 그리고 이렇게 기름기 많은 거 조금씩 빼가면서 건강식으로 안주 드시라고 또 한번 원더우먼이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럼요. 빵빵해지죠. 네. 네. 네.
야, 어떤 안주 좋아하는지 여쭤보고 싶었는데 너무 많이나 좋아하니까요.
알겠습니다. 네.
그 연령대에 따라서 술 마시기 좋은 장소로 넘어갑니다.
그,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보면 나이에 따라서 술 마시기 좋아하는 장소도 다르더라고요, 보니까.
예. 네. 다릅니까?
그러니까 조사 결과를 보면 이 가장 좋아하는 술 마시는 장소는 맛있는 안주를 파는 곳.
네. 음. 네.
빠바바밤. 네, 역시입니다.
역시 난 뭐든지 다 트렌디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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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더우먼. 네. 감사합니다.
잠깐 좀 웃고, 웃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분위기가 좋은 곳을 주로 젊은 세대들은 많이 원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역시 분위기죠.
어머! 아직 전 좋네요. 네, 분위기.
역시 술을 마실 때는 분위기에 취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일, 이 위, 일, 이 위. 그러니까 안주 마시고 분위기.
네, 분위기에 또 술에 한 번 더
아. 이거 누, 어디 나온 거예요? 너무 정확하다.
이게 대본에 나오네요. 네. <laughs> 주로 이제 사십 교체 안 합니다.
<laughs> 작가님 감사합니다. 네. 네.
사십 대, 오십 대는 주로 이 좋아하는 음식을 파는 거.
네.
역시 이게 먹어야 힘이 나, 당 떨어져요.
언제, 언제 사십 대, 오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좋아하는 음식? 네, 그건, 음, 네.
어, 좋아하는 음식을 파는 거. 네네. 분위기 인테리어 좋은 곳은 또 우리 젊은 분들.
아, 저도 분위기 인테리어.
네. 저는, 저는 젊으네요.
네. 아, 그럼 슈퍼맨 종찬 씨는 어떤 장소, 술 마시기 어떤 장소에서 놀기를 좋아하시나요?
청춘이네요. 음, 저는, 저는 뭐 술 사주시는 장소 어디든 좋습니다. 사주시기만 한다면 어디든, 어디든 갑니다.
자, 오늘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갈, 어디로 갈까요?
자, 자 출발합니다.
출발합니까?
방송을 여기서 끊을까요?
강남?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안녕. <laughs> 아니에요?
네. 계속 진행 좀, 좀 해주시죠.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장소에서 술 마시기 좋아하냐고.
근데 이제 주로 저는 홍대 클럽이죠.
어쩌다 슈퍼맨이 어려워지기 시작했어요.
홍대 클럽이죠.
어디요?
홍대 클럽.
가깝잖아요.
네.
클럽 들어갈 수 있습니까, 저희?
저하고 분위기 딱 어울리잖아요. 나비 딱 메고 들어가서 나비입니다.
아, 술 마시기가.
나비가 돼서 벌처럼 날아서 나비처럼 쏜다? 아니지.
음, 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제가 딱 술을 마시는 거죠.
아, 그렇군요.
홍대 클럽에서.
아, 홍대 클럽이 술 마시기 좋은, 제가 보니까 술 얘기를 하니까요, 오늘 정말 우리 종찬 씨, 우리 슈퍼맨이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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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말씀을 너무 많이 하셔서요.
네. 음.
더 이상 이걸 끌다가는 배움으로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술에 대한 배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뭐 좀 배워야죠, 술에 대해서.
네. 그렇죠. 이제는 술이 더 이상 주는 대로 먹는 술이 아닙니다.
아?
네. 만, 만들어, 만들어 주는 대로 먹는 안주가 아니라는 거죠.
권유와 강요가 아니라 아, 아, 알아, 알아. 그 수제, 여기 뒤에 있는 이거.
예. 마시고 싶은 술을 이렇게 직접 자기가 만들어 마실 수가 있는.
네. 와인도 만들고 맥주도, 소주는 왜 없습니까?
그럼요. 네. 이제는 이런 시대가, 아, 소주도 있죠. 네.
아, 소주도 만들어요?
센 술도 있습니다.
수제 술?
센 술도 있습니다.
아, 진짜 센 술도 만들어요? 수제로?
그럼요. 그럼요. 알코올 도수를 높여서 센 술을 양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집에서? 와.
이제 이게 대세입니다. 이제는 많은 분들이 이 수제 맥주, 정말 누구나 마시는 맥주가 아닌 본인의 취향에 맞는 맥주를 배워서 마실 수도 있고요.
네. 음.
이런 수제 맥주 집을 더 선호하는 거죠.
네.
수제 술 파는 곳을 더 선호하는 거죠.
오래 얘기한다. 오래 말씀하시네.
네.
수제보다는 그냥 사서 먹는 걸로 하기로 하고요.
<laughs> 네네
자, 이미지와 통계로 우리가 트렌드를 알아가는 원수의 트렌드쇼 아니겠습니까?
네. 네.
어, 원수의 먹고 놀고 그다음에 뭐 하는 거예요?
음.
배우는 거를 이제 살펴봤는데 우리가 핫 코너 원초적 본능이라는 코너를 만들었잖아요.
배웠잖아요. 네. 다리를 한번 꼬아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초적. 네. 다음부터는 안 하는 걸로.
<laughs> 치마를. <laughs> 네.
네. 네. 지금 몇, 몇 분이 지금 나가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네.
네, 숨길 수 없는, 숨기지 못한 본능을 노출하는 시간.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부터 술에 대한 원초적 본능을 드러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좀 마음껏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술 찬성론자시고요. 저는 이제 원칙적으로 술 반대론자입니다.
네. 음.
지나친 음주는 사실은 좋지 않잖아요.
네. 아니, 근데 누가, 네.
술을 놓고 한번 싸워볼까요? 티격, 태격?
아니, 원더우먼 누나 씨, 술이, 술이, 술을 마시고 싶어서 마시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네네. 음. 네.
아까도 말, 이야기를 하신 대로.
아니, 마시고 싶어서 마신다고 육십 퍼센트 이상의, 예.
아니, 아니, 그런데 그분들마저도 또 스트레스를 받아서.
네. 삼 위.
그럼요. 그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술을 마셔야 되죠. 또 술을 마시면 그래도 기분이 좀 좋아지니까 마시게 되죠.
음, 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또 술을 마셔야만 되는 자리가 있어요.
음.
그러면 술을 먹는 건데 왜 집에 가면, 집에만 가면 술을 왜 마시냐?
음.
넌 왜 맨날 술만 먹냐? 부모님들도 막 그러시거든요. 아니, 아니, 네, 우리 아들 왜 맨날 너 술 처먹고 들어와?
벌써 지금 전쟁이 시작된 겁니까? 아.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정말 이 아들, 딸, 그리고 이 정말 사회생활을 하는 남편들을 이해를 못 해주거든요.
네.
이해가 안 돼요. 왜 술을 누가 먹고 싶어서 먹나요?
음. 근데 그 사회생활이라는 게 꼭 술을 마셔야만 잘 되는 건 사실 아니잖아요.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술을 못 드시게도 사회생활을 아주 잘하시는 분이 계시고요.
음.
술을 전혀 못하는데 경영을 잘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니, 그런 분들은 돈이 많겠죠. 돈이 많으니까 사회생활을 안 해도 되고 자기들 뭐냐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사람들 아니에요?
처음부터 돈이 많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죠. 예. 근데 아, 그렇습니까?
네.
마음대로 그분들이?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상, 상사 비유, 비유도 맞춰줘야 되지.
아, 그분들 진짜 모셔오고 싶다. 진짜 모셔오고 싶다. 네.
또 막 맨날 또 이런저런 데 시달리다 보면 술 한잔 먹어야 되지.
네.
무한 경쟁이잖아요.
네.
경쟁에 또 경쟁 사이 힘들다 보면.
그때 한번 슈퍼맨 씨와 우리가 같이 이제 끝나고 나서 한 잔 했는데 경쟁 같지 않게 계속 한 잔만 더, 한 잔만 더.
네. 언제죠? 네. 아니죠.
아, 정말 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는 그건, 아니, 그래서 그게 뭐냐면 분위기라는 거예요. 술이.
분위기라는 것을
어떻게 술이, 술이 정말 딱 무 자르듯이 자를 수가 있겠어요? 자, 우리 기분 좋게 오늘 만났는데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격려해줘야 되잖아요.
격려를 하려면 그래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내일이 있으니까 열한 시까지, 열 시까지 딱 끊고 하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한 잔만 더.
예. 아니, 아니 그러면 아니 열두 시에 들어가라 한 시에 들어가라 뭐가 차이가 나요?
안 되겠지? 반 나눠서 한 잔 더? 아, 참.
잠을 한 시간 줄이면 돼요.
아, 그렇게 결혼하셨잖아요. 사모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런 걸 왜 공개를 하세요?
열두 시와 한 시. 아, 맞다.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총각이신데요. 열두 시랑 한 시 전에.
그러니까 제가 김치도 총각김치만 먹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저는 왜 술 먹는 사람들을 이게 범죄자로 취급을 하냐 이거죠.
범죄자는 아니고요.
어.
자, 그럼 우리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술을요.
네.
댁에 가셔서 드셔도 되잖아요.
아니 술 맛이 나나요? 아까도 분위기가 좋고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고 좋은 음식이 많이 나오는 곳인데 집이 그런 곳은 아니고, 아니, 아니 우리 집이 홍대, 홍대 클럽은 아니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집을 그렇게 꾸며놓으면 어떨까? 아, 제가 아는 지인은요. 제, 제가 아는 지인은요. 일 차는 무조건 이제 같이 하고 이 차를 집에 가서 사모님과 멋있는 와인 한 잔을 꼭 마시시더라고요.
아니 그거 무슨 재수없는 이야기예요 지금.
<laughs> 이거 지금 이거 삐!
아니 무슨 드라마, 드라마에나, 드라마에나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거는.
삐! 어, 사모님한테 혼날 것 같은데. 예. 아니, 아니요. 이게 실제 있는 이야기예요. 실제 있는 이야기고요.
네.
댁에 가셔서 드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떻게 우리 이십 분 토론해야 되는데 안 되겠어요. 자, 오늘 이 티격태격은 이 분, 아, 이 분 토론이구나.
네, 이 분 토론이니까 이 분, 이 분을 넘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음, 결국은 우리 술을 즐겁게 재미나게 자제하며 마시자.
음, 네, 맞습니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술이, 술이 사람을 마셔서는 안 되는 거죠.
제가 이긴 건가요? 아, 그렇죠.
네, 제가 이긴 거죠. 네,
솔직히 술이 주는 폐해가 엄청나요.
그럼요.
그래서 그, 예.
음주운전도 있죠. 또 이게 주폭도 있죠. 네,
그러니까 술 취한 대한민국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알코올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
너무 심각하답니다, 진짜.
아, 심각하다면 이 그림 보시면 폭력, 이혼, 실직, 면허정지.
네네. 이혼, 면허 정지를 당할 수가 있고요.
아, 어머 이거 남자 이거 나 못 읽겠어요.
네. 아, 성욕 감퇴.
네. 네. 그리고 막 예.
아유, 네네.
<laughs> 골다공증.
아유, 네, 네, 네.
예, 근육이 아, 막 그렇기 때문에 우리 즐기는 만큼 음, 즐, 즐기는 만큼 그 음주 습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심각한 거죠. 술을 먹으면. 네.
그 강추하는 음주 습관 있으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게 좋은 음주, 음주 습관 십 계명이라고 하는데요.
네. 음.
아, 이 화면 꼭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 술안주도 좀 올바르게 적당하게 나트륨 건강식으로.
아, 근데 이거 있잖아요.
네.
이거 어디서든 다 찾아볼 수 있는 내용인데 진짜 슈퍼맨 이러시면 안 되죠.
이거 그러니까 아니 이거 다 지킬 수가 없어요.
이거 진짜 뭐 누가 몰라서 안 합니까?
일 차에서 어떻게 끝내요?
<laughs>
술잔? 아니 우리 의리지. 의리 있으면 이렇게 술잔을 탁 돌려야죠.
아, 그러니까 이 십계명이 십계명이 아닌 것 같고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네. 십 계명은 쉽게 깰 수 있는 게 십 계명이에요. 네.
자, 인상적인 말. 술에 대한 인상적인 말로 우리 좀 감동적으로 이 이야기를 끝내가야 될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요. 예. 제가 지금, 제가 지금 감정 조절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감정.
아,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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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메소, 메소드 연기를 위해서.
네. 네.
사람이 술을 마시고, 술이 술을 마시고, 술이 사람을 마신다.
네.
감동이 왔죠.
응?
허파, 허파겸.
네, 지금 와야 돼, 감동?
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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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이, 감동이 가지 않았어요?
<laughs> 감동. 술을 술답게 마실 때 술에 대한 의미가 더해진다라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어요.
응. 그렇죠. 그렇죠.
그죠?
사람이 술을 마셔야지 술이 사람을 마셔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
음. 네, 연말 연초, 특히 연말에 술자리 많으실 텐데요.
네. 네.
어, 정말 즐겁게 재미나게 드시고 건강한 모임으로 절대 그 사람들과 인연이 끊어지지 않도록, 술이 사람을 마시지 않도록 하시는 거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요.
음.
음, 그럼요. 자, 오늘 술에 관련된 이야기를 마술처럼 네, 통계와 이미지를 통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네. 네. 네.
다음번 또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원수의 트렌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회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안녕.
제발.
꼭 봬요.